그 무엇도 피부를 속일 순 없어요. 피부는 그대로 드러내니까. 수분, 탄력, 피부 진정. 피부가 변하고 있다고 느낀 게 얼마만인지. 보미라이는 원적외선 방식으로 빛이 닿지 않는 피부 깊은 곳까지 작용한대요.
세포를 깨우는 원적외선이 보습, 탄력, 피부 진정을.
만족하냐고요? 피부를 보세요. 피부는 속일 수 없으니까.
피부를 보라. 보미라이.
안녕하세요. 보미라이 모델 김희선입니다. 보미라이는 엘이디 마스크가 아닌 국내 최초 원적외선 마스크입니다. 일상에서 피부 속까지 관리하기 어렵잖아요. 보미라이는 긴 파장으로 피부 깊숙이 침투하고 더 많이 흡수되는 원적외선을 선택했습니다. 피부 속에 잠자고 있는 세포들을 흔들어 깨워 세심하게 관리해준대요. 바로 이 제품이 보미라이입니다. 마스크 안에 어떤 불빛도 안 보이시죠? 보미라이에는 엘이디 마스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램프가 없어요. 원적외선은 눈에 보이지 않거든요. 눈부심이 없으니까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죠. 저도 매일 너무 잘 쓰고 있는데요. 주로 집에서 침대에 누워서 쓰거나 아니면 소파에 앉아서 대본을 읽으면서 사용해요. 여러분들도 보미라이와 함께 내일이 다른 오늘의 관리를 시작해보세요.